아, 귀여워. 아, 귀여워. 웰시코기냐고. 아, 너무 귀엽네.
엉덩이를 실룩실룩.
귀여워요. 싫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아니. 똑바로, 똑바로 앉아서 먹으세요. 똑바로 앉아서. 아우, 체해요.
김서로 이쁘게 앉고 먹어. 이쁘게 안고 먹어야지. <laughs> 우리 비웃냐? 어쭈 놀리는 것 같은데?
아빠 진짜 웃기다, 그치?
이쁘게 안고 먹으라고, 자식아.
아빠 뭐라고 하는 거야?
너 나 무시하냐? 김서로? 무시해? 아빠를?
너무 웃기다, 그치?
이런 엄마랑 똑같구만. 응, 참말로.
아, 진짜 웃기다, 그치?
에이, 열받는구만.
아. 괜찮아. 놀랐어? 가자, 일어납시다. 야, 그렇게 일어난다고? 바꾸. 저기서 놀자. 일로 와. 어, 간식 먹자. 요거트. 김서로 어린이. 차가워. 아, 왜 그래? 아, 너무 차가워. 어. 맛이 없죠? 요거트야, 요거트.
싫어? 어, 너무 맛이 없어? 어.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응? 이게 뭐야?
아빠?
이게 뭐야?
아빠! 만세! 오! 만세! 박수!
응? 어이?
아빠! 박수!
어이?
오? 와. 우와, 아빠가 뭐 만들어줬어? 우와. 네. 우와. 비눗방울 엄청 커요. 우와. 서로 만지게 해주세요. 우와! 오잉? 어디 갔어요? <laughs> 아, 귀여워.
엄마? 엄마? 이게 좋아?
서로 어디 있어요? 어? 까꿍!
넌 나를 보고 까꿍 보인다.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I see you.
창문 닫아버려? 까꿍!
까꿍 보인다.
까꿍!